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얼마나 멀리 백플립 할 수 있니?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백플립이 뭐냐면요, 이렇게 하다다다다다다다다 해야 뒤로 이렇게 점프를 뛰어가지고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니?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냐고 하는 건데, 근데 이거 멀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속도, 아, 동전이 오십 원이 있으면은, 어, 뭐야, 여기 뒤에 많이 숨겨져 있잖아. 동전 다 내 거야. 됐나? 오십 개? 여기 가가지고 속도를 구매를 하면은 속도가 지금 이가 됐어요. 속도가 이, 단 이가 됐어. 자, 갑니다 이제. 하다다다다다다. 우후! 어, 뭐야? 오, 되게 멀리 왔는데? 바로, 바로 사백까지 왔어요. 아까, 아까는 저까지밖에 안 갔는데. 이 보니까 여기 백만까지 가려면은 엄청나게 auto, auto speed를 키려면, 아, 로벅스를 auto backflip은 뭐지? 아하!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오! 어, 뭐야, 이거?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 굉장하잖아? Auto backflip, 어, auto backflip 켜지니까 자동으로 뛴다. 오, 난다, 날아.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착! 하니까, 아, 돈도 먹고 한 번, 한 번 더. 아, 쟤는 뭐야, 이거? 어, 여기 보여요, 여기? 지금 얘? 몇 바퀴를 뛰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뭐냐고, 천이백억? 세상에 이럴 수가? 나도 저렇게 돼보고 싶다. 기다려보세요. 이거 공짜, 공짜 스핀도 있네. 한번 돌려보자. 돌려, 돌려, 돌림판. 무엇일까요? 좋은 거, 행운이 가득할 운세일까요? 음, 이천오백 원! 와, 이천오백 코인을 얻었습니다! 이천오백 코인 갖다 뭘 할 수 있냐면요, 바로 업그레이드! 착착착착착착. 환생은 뭐지? 환생하려면은 오 스피드가 있어야 된대. 아! 아, 나 일 스피드 돼버렸다는데 환생하면 뭐가 좋은 거야? 다음은 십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아, 코인을 얻는 그게 더 많이 늘어났대요. 근데 얼마나 늘어난 걸까? 아, 자, 아, 쪼, 쪼그라들었어. 조그매졌다고. 아, 이럴 수가. 아, 돈 다 돌아. 착. 오백 원. 어, 돈 엄청 많이 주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자, 그리고 여기 월드 투가, 월드 투가 있다고요. 월드 투로 가려면 열 번 해야 된다고. 환생을 열 번 해야 된다고, 환생을. 어? 이야, 하려면은 환, 이번에는 속도를 이십오까지 올려야 되니까. 와, 바로 삼십오 됐어요. 요 환생을 하면은, 근데 봐봐요. 이제 환생을 하면은, 환생이 열 번이 됐거든요. 환생이 열 번 하면은 이 탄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탄을 가면은 뭐가 바뀌는 걸까? 한번 들어가 보자. 헉, 삼 탄도 있잖아. 삼 탄, 어, 이거 보석 뭐야? 보석? 오, 다이아몬드를 모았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어? 다이아몬드? 여기서는 다이아몬드는 돈이 아니라 다이아몬드로 속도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냥 약간 우주거든요. 삼 탄도 갈 수 있나? 환생 많이 하면 삼 탄은 아니면 없는 건가? 어? 우주. 우주에서 백플립. 아, 진짜 우주, 우주로 왔네. 저기 게임 화면 그림에 우주 그림 그려져 있는데, 아, 이거 뭐야, 또 어그로 꾸럭꾸발 했는데 진짜로 있어요. 이건 어, 날아가는 모양을 바꿀 수도 있잖아. 네. 근데 로보, 로벅스 내고 바꿔야 되잖아. 아, 이게, 이게, 이게 기본이야. 기본 자세고, 이거는 삼십 환생하면은 받을 수 있고, 오십 환생하면, 아, 환생한 횟수에 따라서 저것도 또 받을 수 있네. 아, <gasps> 이백 번. 와, 뭐야. 와, 박수 치면서 날아가는 것도 있고, 와, 굉장하잖아. 굉장히, 굉장한 걸. 잠깐만, 나, 어, 나, 나 돈 되게 많이, 어, 이 탄은 더, 이 탄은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이거 봐봐요. 어, 이 탄은 더 빨리 올릴 수 있는 것 같아. 삼십 번 환생해야 되거든요? 삼십 번? 어, 뭐야, 다이아도 이렇게 많이 주고. 한번 다시 굴러보자. 와하! <laughs> 이 탄에는 나밖에 없어요. 어, 뭐야, 이거 뭐냐고. 다이아몬드 엄청 많이 줬어. 봐봐요. 바로 그냥 팔십 레벨. 이거 한번 점프 일단 한번 뛰어볼게요. 아주 멀리 날아갈 것 같은데 기대되는 걸. 다음 환생이. 회후! 뱅글뱅글 우주에서 지금 백플립. 우주 백플립. <laughs> 아니 잠깐만, 한 번만 더. <laughs> 한 번 더 가. 이야, 아, 돈이 줄질 않아 이거. <laughs> 이거 그거 켜야겠어. 자동 클릭 켜야겠어 이거. 으아, 아, 됐다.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만 더 뛰어볼게요. 와, 오, 봐봐, 이제 나 움직이는 거 봐. 오, 나도 이제 엄청 빨리 움직여. 한 번 단, 단 요거 했을 뿐인데, 어, 계속 올라가네. 와, 뭐야, 이제 삼백 돌파, 사백 돌파, 사백, 사백 됐다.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이제, 어, 이제 저도 좀 빨라졌어요. 저 친구 위에 있는 친구는 지금 스피드가 이만이거든요. <laughs> 아니, 도대체 스피드가 도대체 어떻게 이만이 되죠? 어, 나도 이제 늘 스피드 속도 늘리고 있는데 속도가 늘고 있는데 돈이 줄질 않아요. <laughs> 돈이 줄 기미가 안 보이네 이거. 어, 몇 가지 늘어난 거야? 천 돌파, 천이백 돌파, 천삼백 돌파, 천사백 돌파. 어, 아이 뭐야. 천육백. 와, 한 번 뛰었는데 이거 속도 올리는 데만 시간이 더 걸리는데. 아, 됐다. 휴. 그러면은 바로 한 번 더 뛰어볼게요. 자, 갑니다. 하라라라라. 호호!
오오오 끝에 끝에로 어, 지금 몇 바퀴죠? 어, 어, 몸이 몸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아, 우주에, 아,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다. 멈출 멈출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언제까지 날아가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한 번 날아갔더니 착지를 안 하는데 없어졌어 이제. 없어졌어요. 이거 계속 이거 바닥, 어, 착지한다 이제. 착. 아, 어디 갔지 근데? <laughs> 없어졌어요. <laughs> 아니, 큰일 났다. 이거 업그레이드 언제 하냐 이거? 봐봐요, 봐봐요. 이거 쫄질 않죠 이제. 쫄질 않습니다. 한숨 자고 올게요. 잠시만요. 저 이거. 와, 이거요 지금 누르는 데만 한 이, 오 분이 지났는데 여기서 안 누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오토 스피드를 한번 사볼게요. 이거를 사면은 제 생각인데 돈을 바로 속도로 바꿔주는 그런 로벅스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오토 스피드 했는데 뭐 이렇게 해야지 점프를 뛰어야죠. 어, 없어졌어요. 이제 점프만 뛰어도 그 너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빛보다도 빨라서 어 뭐야 모습이 아 또 다시 또 어, 괜찮나? 스피드가 자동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점프를 뛰었더니. 근데 이거 언제 줄어 스피드? 일단 일 탄으로 한번 가볼까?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일 탄에서 한번 점프 뛰어볼까요? 이야. <laughs> 아 뭐냐고 이게요? 이게 뭐냐고? 아, 여기 이제 요거 이렇게 있었구나. 트레일이 한 그거를 하면은 리버스를 하면은 어 요게 이제 열 번째, 이게 열다섯 번째. <laughs> 어, 노랑이, 어, 노랑이, 노랑이 뒤에 노랑이 날라오는 거 봐. 그리고 이십 번째, 이십 번째는 다이아몬드. 어, 이십오만 하면 레인보우. 와, 뭐야, 이거 로벅스로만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고양이도 있네. 나 노랑이 달고 한번 날아가 봐야겠다. 그럼 마지막, 마지막 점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다다다 우후! <laughs> 음, 어, 자, 했더니 뭐 잠깐 보이지도 않네. 보이지, 보지도 못했어요. 그 우주에 그게 돼버렸다. 노랑이밖에 안 보여요. <laughs> 노랑이가 날아가고 있어. 아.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백플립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니? 과연 여러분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에 달린 것이고요. 마음을, 네, 마음으로 멀리 간다고 생각을 하면 멀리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뿅. 재밌었어요? <laughs>